기분으로 나오면은 뭐 좋은 이야기도 좀 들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도 강의가 오픈돼 가지고 같이 공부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지금 뭐 일을 하신다 그러니까 상당히 부럽습니다. 부럽고 뭐 나이가 들수록 집에 있는 것보다는 공부를 하든지 일을 하든지 나다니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치매 예방도 안 되나 싶습니다. 다음 우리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사입니다. 그런데 다음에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부 다 반가웠습니다.
다 희망입니다. 다 희망입니다.
내년에도 뵙겠습니다.
예, 예.
편지를 써가 오셨네요.
아이고, 편지까지 오셨어.
와, 괴로, 괴로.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영희라고 합니다. 저는 선생님께 질문도 너무 많이 하고 그래서 선생님 귀찮게 너무 많이 해서 어제 저녁에 시간을 1시간을 할애를 해서 편지를 적어봤습니다.
한 시간이나.
조금 길지만 읽어보겠습니다. 디지털배움터 김숙경 선생님께. 선생님을 처음 만난 날 한창 무덥던 여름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선생님과 작별을 고하게 되었습니다.
내 선생님 빼뿐노. 항의해서 나는 안 했나?
영상 찍을 영상 편집하셔야 된대요.
항의해도 맨날 같은
핸드폰은 전화를 걸고 받고 그리고 문자를 하는 용도로만 생각한 적이 있었지요. 어느 사이엔가 손주들과 가족들의 모습을 동영상으로 제작하여 유튜브에 올릴 수 있게 된 것 선생님 덕분이라 생각됩니다. 가족 단톡방에서도 디지털 배움터에서 배운 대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올릴 수 있게 되어 예전보다도 훨씬 다양하고 풍성해졌습니다. 며칠 전 미용실에서 휴대전화로 호기롭게 결제하니 미용실 원장님께서 아주 세련되셨다는 멘트를 했을 때 묘한 자신감과 뿌듯함을 함께 느끼며 슬며시 미소 지었습니다. 휴대폰 사용할 때 별 어려움 없이 여러 기능들을 사용하는 자신을 보며 새삼 선생님께 감사함을 전합니다. 특히 챗GPT를 사용할 수 있어서 일상생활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매일 동백전에서 행복 마일리지를 쌓아갈 때 건강과 더불어 100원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보조강사 은경 선생님께도 감사함을 전합니다. 내년에 다시 만나 뵙기를 기원하며 김영희 드림. 감사합니다.
주종석입니다. 다음에도 배울 일이 있으면은 즐거운 얼굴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영당동에서 온 박옥선입니다. <laughs> 저는 작년에 컴퓨터를 7월 달부터 배우고부터는 많이 진짜로 핸드폰 사용하는데도 직접 배우지는 않았어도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컴퓨터를 배우고 나니까. 그래서 말귀도 조금 알아들을 수가 있었고요. <laughs> 내년에도 다 같이 수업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다시 볼 날을 기약하면서.
너무 잘하셔가지고 뭐 옆에 분들한테 도움도 많이 드리고 이래 하던데 내년에도 꼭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매뉴얼대로만 딱 가르치는 게 아니라 시간이 남으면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려고 한 것들이 저한테 너무 기억 남고 또 실생활에서 많이 쓸 수 있는 거를 주셔서 알려주셔서 저에게 너무나 큰 도움이 되었고 실제로 또 많이 하려고 노력하니까 확실히 편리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옆에서 또 손발이 너무 두 분이 맞으셔가지고 보기도 좋았고 하여튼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년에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 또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내년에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손말순입니다.
놀랐어요. 5년 사이에 남구청 처음 할 때 이 정도 수준 아니셨거든요. 근데 너무 잘하신 거예요. 한 해 금세 잊어버리고 잊어버리지만은 그래도 계속 하셨던 분이셔가지고 이게 감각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도 지금 물론 가르쳤다가 다음 날도 지금 저는 10분 만에 하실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1시간 넘게 걸렸어요. 하시고요. 예.
마이크 잡기는 처음입니다.